안녕하세요, 파브르 2세입니다. 오늘은 야간 채집을 왔어요. 여기는 포항이고요. 포항에서 줍줍이 채집을 자주 하는 장소예요. 채집을 줍줍이라고 말하는데 땅바닥에 있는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를 주워서 잡는 그런 채집이기 때문에 줍줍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가시죠. 자, 여기 검정 명주 딱정벌레를 발견했어요. 딱정벌레들 자체가 건들면은 더러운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표본하는 거 외에는 웬만하면 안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있네요. 이거 아시죠? 주홍꽃매미입니다. 주홍꽃매미. 얘들 중국에서 넘어온 외래종인데 얼마 전에 우마님께서 포스팅을 했었죠. 아, 포스팅이 아니라 유튜브에 올렸었죠. 얘들이 있네요. 지금 데스페라도군이랑 열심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도로 쪽에서 그렇게 뭐 이렇다 할 사슴벌레가 발견은 안 됐고요. 혹시라도 어디 붙어있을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를 지금 찾고 있어요. 오, 오, 와, 엄청 크다. 오, red gear, red gear. 요즘에 이 빨간 장수풍뎅이 막 레드 기어라더라고요. 와, 대박. 잠깐. 오, 진짜 크다. 와, 첫 번째는 장수풍뎅이 수컷, 성충 수컷. 땅바닥에 넓적 사슴벌레 발견했습니다. 넓적 사슴벌레 소형이네요. 잠깐만, 저것도 벌레 같은데? 오, 여기도 있다. 오, 장수풍뎅이 암컷 살아있나? 오, 살아있다. 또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잠깐만, 저 나무에 뭐 있는데요? 장수풍뎅이 성충 한 쌍 발견했습니다. 오, 자, 암컷이랑 수컷. 잠깐만, 손이 모자르네. 오, 대박. 혹시나 해가지고 긴가민가 하면서 가져왔거든요. 다리야. 잠깐만, 너무 풀숲이야. 자, 나와서 확인하겠습니다. 아파. 와, 와, 멋있다. 대형 개체를 잡았어요. 담아볼게요. 아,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와, 장수풍뎅이 나무에 붙어있는 걸 역시 잡아야지 제맛이죠. 보이세요? 저 시커먼 거 뭔가 왼쪽으로 가고 있죠? 짠. 오, 딱정벌레인 줄 알았는데 장수풍뎅이 암컷입니다. 잡아볼게요.
장수풍뎅이입니다. 나무에서 서서히 위에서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한번 포획해 볼게요. 자, 잡았습니다. 장수풍뎅이 잡았고, 오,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크기는 작은데 이 두꺼운 턱이 난 사슴벌레 암컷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저쪽에도 장수풍뎅이가 보입니다. 수컷이네? 군대에서 흔히 팅커벨이라고 부르는 그런 나방 종류도 지금 보입니다. 엄청 크죠? 그리고 또 한 마리가 더 있어요. 뭐야? 달고 다니고 있네? 여기 있습니다. 완품이네요. 멀쩡하네요. 하지만 표본을 할 생각은 없으니까 딱히 뭐 잡아서 표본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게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나방의 날개에는 이렇게 눈 모양의 동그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적들로부터 이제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색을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는 거죠, 이 부위가. 차 온다. 차가 옵니다. 이럴 땐 비켜야 돼요. 항상 채집할 때는 이 채집도 중요하지만 오, 득템! 장수풍뎅이입니다. 성충 수컷. 자, 커다란 뿔이 엄청 멋있죠? 이 나무에 붙어 있었어요. 오, 아직 높이가 제 손이 닿는 거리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무에 지금 붙어 있어요. 저쪽에는 가로등 불빛에 날라온 다음에 이 나무에 붙은 것 같은데 저 더 높아지기 전에 빨리 잡을게요. 이샤, 헤야. 아, 잡았다. 장수풍뎅이 득템. 자연산답지 않게 지금 몸도 멀쩡하고요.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 그럼 통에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다양한 곤충들을 채집해 왔습니다. 와, 지금 한 통에다 몰아 넣었는데요. 잠시 후에 한 마리씩 다 개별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장어는 여기 중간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장수풍뎅이입니다. 엄청 커요, 크기가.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확실하게.
이 정도? 지금 대각선으로 지금 재는데 대략 79 나오거든요. 아마 80mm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 80mm 가까이 나오는 초대형 장수풍뎅이도 채집했고 그냥 사슴벌레도 잡혔어요. 와, 엄청 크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